할렐루야. 오늘도 주님께 나와 하나님을 예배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능력과 평안이 넘치기를 바랍니다. 관포지교라고 하는 유명한 사자 성어가 있습니다. 관중과 포숙아와 같이 아주 돈독한 우정을 가진 그런 사자 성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중국 춘추시대 <clears throat> 제나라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그 제나라에 두 명의 왕자가 있었어요. 형인 규, 동생인 소백. 관중과 포숙아는 어렸을 때부터 굉장히 친한 친구였는데요. 서로 다른 왕자를 추종합니다. 관중은 규라는 첫째 왕자, 포숙아는 소백이라고 하는 둘째 왕자. 나중에 이제 권력 다툼으로 서로 싸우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관중과 포숙아도 서로 이제 싸우게 되는 거죠. 결국은 포숙아, 둘째 동생인 소백이 왕권을 차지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첫째 아들을 지지했던 사람들이 다 감옥에 가거나 죽임을 당하거나 그러는 거예요. 포숙아가 자기의 친구였던 관중이 감옥에 가게 되니까 그 왕에게 말하는 거죠. 저 관중은 뛰어난 지략가입니다. 저 관중을 감옥에서 풀어서 재상으로 삼으십시오. 그러니까 소백이, 아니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나의 형을 도와서 나를 대적했던 사람인데 내가 어떻게 재상으로 쓰냐. 만일 재상께서 지금 이 나라, 이 제 나라만을 다스리려고 하면 저를 재상으로 쓰시고, 만일 재상께서 천하를 다스리려고 하면 관중을 재상으로 쓰십시오. 그러니까 소백이 이 충신의 얘기를 듣고 나서 관중을 재상으로 씁니다. 그러니까 포숙아는 재상이 아니라 오히려 관중이 재상이 되어서 이제 큰 나라를 세우게 되었더라. 관중이 나중에 그렇게 얘기를 해요. 나를 낳아준 것은 부모였지만 나를 알아준 것은 포숙아였다.
관중은 실수도 많았어요. 그러나 이 포숙아는 끝까지 이 친구를 믿었고 밀어주었고, 그래서 이 관중이 다시 살아난 거고, 관중을 통해서 이 나라가 더 큰 나라가 되었지요. 그래서 이 관포지교라는, 그래서 이 유명한 이야기가 여기서 나오는데요. 관중의 입장에서 보면은 이 포숙아라는 친구는 정말 은혜죠, 은혜. 이 좋은 친구 한 명을 사귀었더니 이 친구가 자기의 생명뿐만 아니라 자기를 진심으로 알아주었다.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이런 포숙아와 같은 친구를 얻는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이런 좋은 우정을 쌓아간다면 참 성공한 인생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근데 오늘요, 오늘 말씀을 보면 관중과 포숙아보다 더 뛰어난 우정을 가졌던 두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다윗과 요나단입니다. 우리가 이 다윗은 잘 알지만 요나단은 잘 몰라요. 너무 그의 공적이라든가 그의 용맹함이 가려져 있어요. 한 가지 일화만 제가 소개를 할게요. 지난번에 사울이요, 블레셋의 많은 군사들 앞에서 두려움과 떨림 가운데 사무엘이 7일을 기다려라. 7일 기다려라. 근데 사울이 그 7일을 기다렸는데 조금만 더 기다려야 되는데 그걸 못 기다리고 자기가 제사를 드려버려요. 두려워서 그래요. 두려워서. 블레셋이 언제 공격할지 모르는데 사울을 언제까지 기다릴 수 없는 거죠, 사무엘을. 그러니까 자기가 제사를 드려버려요. 사무엘이 굉장히 화를 내고 갔어요. 근데 그 이후의 전쟁이요. 그 이후의 전쟁에서 이스라엘이 승리를 하는데요. 그 승리의 요인은 바로 요나단이었어요. 요나단이요, 가장 먼저 용감하게 적진을 가서 기습 공격합니다. 자기를 따르는 부하 한 명을 데리고 바위 틈을 올라가서 그 수비대를 공격하는 거예요. 그때 요나단이 했던 유명한 말이 있죠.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의 많고 적음에 달려 있지 않다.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께서 구원하시는데 블레셋 사람이 아무리 많아도 이스라엘이 아무리 적어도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굉장합니다.
요나단이요, 그렇게 적진으로 들어가서 23명을 죽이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큰 떨림을 하셨더라. 큰 떨림을 주셔서 블레셋 사람들이 두려워서 떨면서 자기들끼리 공격하고 결국은 도저히 이길 수 없는 전쟁에 이겨요. 이게 요나단이에요. 그러니까 요나단의 이야기가 참 드러나지 않아요. 오히려 다윗이 골리앗 장수를 물리쳤던 이야기가 굉장히 크게 보이는데 요나단도 그거와 똑같은 용맹함을 가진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요나단은요, 이렇게 훌륭한 믿음, 용기를 가진 사람이었는데 그가 바로 사울의 아들이에요. 우리가 이 세상을 이렇게 보면요, 대부분 하나님께서 뿌린 대로 거두는 것이 자연의 법칙이고 하나님의 법칙도 맞아요. 한나가 사무엘을 위해서 키우고 기도했더니 훌륭한 사무엘이 이렇게 성장했던 것처럼 부모의 기도와 부모의 노력으로 자녀들이 잘 자라는 게 맞아요. 그런데 세상에는 꼭 그런 건 아닌 거예요. 그래서 인생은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 하나님을 의지해야 돼요. 할렐루야. 사무엘이 두 명의 아들이 있었는데요. 사무엘의 두 명의 아들이 하나님 앞에 정직하지 못했더라, 올바르지 못했더라 라고 성경은 기록해요. 사무엘 같은 훌륭한 선지자의 두 명의 아들이요, 형편없었어요. 근데 어떻게 사울과 같은 사람에게 어떻게 이런 요나단과 같은 아들이 나올 수 있는지 이것도 어렵지요. 참 어려운 문제예요. 우리는 겸손해야 합니다. 세상이 그렇게, 그러니까 이 세상이요, 완전하지 않아서 그래요. 세상이 뭔가 어긋나서 그렇습니다. 여하튼 요나단은요, 겸손한 사람이에요. 그리고 다윗이 골리앗 그 장수를 물리칠 때 다윗을 사랑해요. 멋있다. 그리고 그때부터 요나단이 다윗에게 굉장히 잘해줍니다. 서로 친하게 지내고 싶은 거죠.
오늘 말씀은요, 사울이 다윗을 시기하고 사울을 다윗을 죽이려고 했을 때 이제 다윗이 도저히 왕궁에 살 수 없어서 마지막으로 요나단에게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울이 지금 마지막으로 도대체 이 사울이 나를 정말 죽일 건지 아니면 내가 정말 있을 건지에 대해서 요나단하고 의논을 하는 장면이에요. 내일이나 내일 이맘때가 되면 이제 식탁의 자리가 있습니다. 매월 초가 되면 다윗은 사울과 함께 식사의 자리에 참여해야 했어요. 그때 만일 다윗이 그 자리를 비웠을 때 사울이 그냥 그래 뭐 바쁜가 보다 이렇게 하면은 풀어진 거고 화가 그 노를 하면서 화를 낸다면 다윗을 죽이겠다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내가 너에게 알려주겠다. 그 식사 자리에 참석했는지를 가지고 내가 이제 네가 피해야 될지 아니면 더 있어야 될지를 내가 알려주겠다. 이제 그런 얘기예요. 그러면서 요나단이 이렇게 말해요. 요나단이요. 14절을 보니까 너는 내가 사는 날 동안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내게 베풀어서 나를 죽지 않게 할 뿐 아니라. 너는 내가 사는 날 동안. 오히려 요나단은요, 지금 다윗이 내게 나를 죽지 않게 할 것이다. 15절도 보면요, 여호와께서 너 다윗의 대적들을 지면에서 다 끊어버리신 때에도 너는 내 인자함을 내 집에서 영원히 끊어버리지 말라. 이게 무슨 말일까요? 다윗이 지금 이제 사울의 칼을 피해서 도망자가 되어야 되는데 요나단은요, 오히려 다윗에게 나를 잘 봐달라. 나의 집안을 은혜를 인자함을 떠나지 말게 하라 라고 지금 부탁을 하고 있어요. 부탁. 요나단은 믿었어요. 다윗이요, 이미 이스라엘의 왕이 될 재목이라는 것을 요나단은 믿었던 거예요. 그리고 요나단은 사울 왕 그 다음에 내가 왕이 아니라 다윗이 왕이 되어야 된다라는 것으로 다윗의 왕위를 이미 정한 거예요. 정한 거예요. 왜냐하면 요나단은 그만큼 다윗을 신뢰했고 다윗의 신앙을 믿었기 때문이에요.
굉장하죠? 굉장하죠. 그냥 가만히 있으면 자기가 왕이 될 수 있어요, 요나단. 그런데 자기가 다윗을 지금 살려주고 오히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축복, 다윗을 통하여 너 다윗의 대적들을 지면에서 다 끊어버리신대. 하나님께서. 네가 지금은 도망자의 신세고 네가 지금은 약하지만 결국 하나님께서 네 대적들을 다 물리쳐 주신다는 거예요. 그때 내 집의 인자함을 잊지 말라. 나의 집안을 그때 잘 봐달라는 거예요. 굉장한 믿음이죠. 이건 믿음이 아니면, 다윗에 대한 신뢰가 아니면 이렇게 말할 수 없어요. 그렇습니다. 요나단이요, 다윗이 얼마나 그 다윗에 대한 사랑이 있었는지 17절을 보시면요. 다윗에 대한 요나단의 사랑이 그를 다시 맹세하게 하였으니 이는 자기 생명을 사랑함 같이 그를 사랑함이었더라. 요나단이 이런 사람이에요. 자기의 생명을 사랑함 같이 다윗을 사랑했어요. 자기가 왕이 되어야 되는데 다윗을 살려주고 하나님께 축복을 하면서 네가 왕이 되어야 된다. 그리고 그 왕이 되었을 때는 나의 집안에 대한 인자함, 나의 집안을 네가 잘 살펴달라라고 약속, 언약을 서로 맺습니다. 다윗이야 당연히 맺죠. 다윗이야 당연히 하나님께서 나의 대적을 물리쳐 주신다는데 내가 요나단 너의 그러지 않아도 내가 너의 가족들 내가 안 지켜주겠어? 하물며 다윗은 당연히 맺죠. 자, 오늘 다윗과 요나단의 이 언약 조약의 이야기는 가만히 보면 일방적으로 요나단이 다윗에게 베풀어준 은혜. 왜냐하면 그럴 수밖에 없는 게요, 지금 위치가 서로 동등한 위치가 아니에요. 요나단은 왕자의 신분이에요. 물론 다윗도 사울의 사위가 되긴 했어요. 근데 사울은요, 사위라고 생각 안 해요. 사위라고 생각했는데도 죽이려고 해요. 다윗은 도망자의 이제 신분이 되는 거예요. 왕자와 도망자의 신분에서 당연히 요나단이 자기가 가진 권력으로, 자기가 가진 힘으로 친구를 도와주는 이야기가 바로 이제 오늘 이제 이야기라는 거죠. 그 이야기의 중심에는 요나단의 사랑이 있었다. 친구를 향한 사랑.
친구의 그 믿음을 보고선 그 믿음을 내가 지켜줘야 되겠다, 왕으로 세워야 되겠다는 요나단의 뜨거운 사랑이 있었다라는 거죠. 오늘 14절을 보시면요. 14절에 너는 내가 사는 날 동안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내게 베풀어. 여호와의 인자하심. 자, 15절에도 너는 내 인자함을 내 집에서 영원히 끊어버리지 말라. 인자. 그러니까 이 인자하심이라는 이 단어가요, 굉장히 중요한데요. 구약의 말로 헤세드라고 합니다. 헤세드. 우리 따라해볼까요? 헤세드.
헤세드.
하나님의 사랑을 말하는 단어예요. 하나님의 그 인자하심, 그 하나님의 사랑이 너를 지켜줄 것이다. 또한 너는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나의 가족을 지켜다오. 이 얘기. 우리가 룻기를 볼 때요, 그 보아스라고 하는 사람이 룻을 자기의 아내로 삼음으로 말미암아 보아스는 룻에게서 나오는 태어나는 그 자녀는 자기의 아들이 아니라 그 엘리멜렉, 룻의 시댁인 엘리멜렉의 집안의 아들로 입적, 양자로 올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아스의 입장에서는 룻을 아내로 얻는 게 손해예요. 그러나 룻을 사랑했고 한 무너진 그 가문을 다시 일으켜 세워주려고 했던 보아스의 헤세드, 보아스의 인자함이 룻기의 그 핵심 주제였죠. 이처럼 다윗과 요나단의 언약에는 이 요나단의 인자함, 그리고 그 요나단의 인자함에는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인자함이 그 중심을 차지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 사랑. 요나단은 다윗을요, 질투의 대상자, 경쟁의 대상자로 보지 않았어요. 사울은 그렇게 봤거든요. 사울은 똑같은 다윗을 두고 질투의 대상, 시기의 대상으로 봤던 거죠. 그러니까 죽이려고 했잖아요. 사울도 다윗을 그 용기와 그 신앙을 자기의 써서 자기의 부하로 삼고 했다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나라로 삼았을 거예요. 그리고 사울의 왕위는 계속해서 나갔을 거예요. 그러나 사울은 질투했죠. 시기했죠. 나보다 더 뛰어난 믿음과 용기를 가지고 있는 다윗을 미워했죠. 요나단은 아니라는 거예요. 요나단은 다윗의 용기와 다윗의 그 믿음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얼마나 다윗을 사랑하시고 저 용기와 저 믿음을 내가 본받고 싶다. 그래서 다윗과 친하고 싶다. 할렐루야.
아멘.
사울과 요나단의 차이가 여기에 있다는 거죠. 우리에게도 많은 이웃들이 있습니다. 이 자리에도 우리는 믿음의 동역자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다 장단점이 있어요. 우리 성도님 스스로가 아시잖아요. 나의 약점과 나의 단점을 아시잖아요. 내가 못하는 것을 분명히 내 옆에 있는 우리 성도님, 우리 지체께서 잘하는 게 있어요. 사울과 같은 마음을 갖는다면 그 나보다 잘하는 것에 대해서는 다 시기해야 돼. 질투해야 돼요. 그런데 요나단의 마음을 가진다면 나보다 더 뛰어난, 나보다 훌륭한 점이 있다면 아, 내가 본받아야지. 할렐루야.
아멘.
나도 친하게 지내서 내가 저 장점을 내가 꼭 본받아야겠다. 나도 저렇게 귀한 믿음대로 신앙으로 살고 싶다. 할렐루야. 이게 바로 요나단의 마음이었다는 것이죠. 요나단은 자기의 자리, 자기의 권력을 사용해서 다윗을 함부로 또는 시기함으로 물리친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께서 이제 다윗의 저 훌륭함을 어떻게 사용하실지, 장차 다윗이 나보다 더 큰 사람이 됐을 때 오히려 그때를 대비해서 나의 집안을 그때 나에게 은혜를 베풀라는 조약을 맺었다는 게 이게 굉장한 거 아닙니까? 오늘 다윗과 요나단이 맺었던 이 언약을 보면요, 사실 요나단에게는 굉장히 손해되는 언약이에요. 인간적인 관점에서 본다. 요나단은 자기 왕위를 넘겨준 거거든요. 다윗은 그 왕위를 얻고 나중에 잘 됐을 때 요나단의 집안을 돌봐주겠다 이거예요. 요나단의 일방적인 사랑과 요나단이 더 많이 희생하며 헌신한 약속이에요. 자, 이 약속을 우리가 가만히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과 같지 않나 그렇게 생각해요. 구약 성경을 보면, 신약 성경을 보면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과의 언약을 맺어요. 누가 손해냐 하면, 누가 손해일까요? 그 약속을 하나님이 손해예요. 하나님.
이미 범죄하고 이미 죄악에 빠져버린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내. 그리고 너희들이 내 말에 순종하면 내가 너희들을 세계 모든 어떤 나라들보다 뛰어난 나라로 내가 만들어주겠다. 이미 멸망하고 이미 노예 신분으로 완전히 되어 있는 그 이스라엘 백성을 그렇게 사용하신다니까요. 똑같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 우리와도 연약을 맺어요. 약속을 하는데, 우리와 약속을 하는데 그 약속은요, 이미 우리는 탕자와 같이 아버지의 재산을 허랑방탕하게 사용하고 이제 거지의 신분이 돼서 오갈 것 없는 그런 신분이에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다시 내 집에만 오기만 하면, 다시 돌아오기만 하면 내가 너를 다시 나의 자녀로, 아들로, 나의 상속자로 내가 삼겠다.
음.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의 약속이 요나단의 약속, 요나단이 가지고 있는 인자하심과 똑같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도 이런 말 하잖아요. 요한복음 15장 13절 14절에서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예수님은 자신의 목숨을 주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너희는 내 말을 들으면 이제 나의 친구가 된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던 언약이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다윗은 어떻게 했을까요? 다윗은요, 나중에 정말로 이스라엘의 왕이 돼요. 요나단하고 사울은 다 죽었어요. 다윗이 죽이려고 하지 않고 전쟁터에서 죽고 하다 보니까 이 사울의 자녀들이 다 죽어요.
음.
나중에 사무엘 하 9장을 보면 다윗이 요나단의 혹시 자녀들이 있느냐, 그의 식구가 있느냐 한번 조사해봐라. 그랬더니 므비보셋이라고 하는 요나단의 아들이 있어요. 다리에 장애를 입고 있어요.
음.
다윗이요, 므비보셋을 불러서 내가 너의 아버지와 언약한 게 있다. 그 약속을 내가 지켜야 되겠다. 사울이 가지고 있는 그 요나단으로 이어지는 그 사유재산을 너에게 다 주겠다. 할렐루야.
아멘.
그리고 너는 이제 나의 식탁에서 함께 식사를 할 수 있는 나의 왕자들, 나의 자녀와 같은 똑같은 권한을 주겠다. 할렐루야.
아멘.
결국 다윗이요, 요나단과 했던 약속을 기억하고 그 약속을 지킵니다. 요나단도 훌륭하지만 다윗도 훌륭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지켰다는 거죠. 물론 다윗의 입장에서 보면 다윗은 마치 포숙아와 같은 그 요나단을 만난 거예요. 요나단이 없었으면 다윗의 인생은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그러나 요나단처럼 자기를 신뢰하고 믿어주고 하나님께서 너의 대적을 다 물리쳐주고 너는 왕이 될 것이야 라고 축복해 주었던 친구, 그 친구의 그 우정과 사랑을 다윗은 깊이 깊이 기억하고 또한 나중에 정말로 친구와의 약속을 지켰다는 거예요. 우리는 요나단과 같은 그렇게 우리에게 일방적으로 퍼부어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약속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다윗처럼 그 약속에 대한 보답 반드시 할 때 결국 다윗의 왕위는 더욱더 복된 왕위, 또한 더불어 요나단이 그 희생하며 헌신하게 주었던 그 자리를 통해서 요나단의 후손 므비보셋도 함께 다 잘 살 수 있는 참으로 아름다운 이야기가 바로 다윗과 요나단의 이야기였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 우리는 우선 이 요나단과 같은 마음을 가지기를 원합니다. 나보다 뛰어나고 잘난 사람이 있으면 시기의 대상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눈으로 보고서 하나님께서 얼마나 좋아하실까. 또한 내 저 믿음을 내가 본받아야겠다. 나도 그처럼 귀한 믿음대로 살아야겠다 라고 생각할 수 있는 사람. 또한 다윗처럼 그 친구의 약속을 끝까지 지켰던 것처럼 하나님의 약속을 끝까지 신실하게 지키려고 노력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요나단은 다윗을 사랑했고 다윗에게 자기가 누릴 수 있는 왕위를 내어주고 또한 다윗의 귀한 믿음을 경쟁과 시기의 대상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그 믿음을 내가 본받아야겠다. 나도 그 다윗처럼 용감하게 살아야 되겠다 라고 생각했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우리의 지체들 좋은 장점이 있다면 시기와 질투가 아닌 그것을 본받고 나도 그렇게 살아야겠다는 귀한 본으로 삼을 수 있는 주님의 백성, 또한 다윗처럼 하나님과의 귀한 은혜를 입은 언약을 충실하게 지켜가는 주님의 거룩한 백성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